안녕하세요. 맵홀릭 김영준입니다. 예, 이번 시간은 어, 퓨처넷의 총 여덟 가지 보나, 보너스 중에 어, 음, 제일 중요한 프렌드 보너스죠. 프렌드 보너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과 함께 동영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음, 현재 보이시는 화면은 어, 퓨처넷 공식 프레젠테이션 파일의 어, 프렌드 항목, 프렌드 보너스 항목이고요. 이제 제가 이제 포스팅을 그 프렌드 보너스에 대해서 어떻게 썼냐면, 어, 제 이제 블로그고요. 그래서 프렌드, 프렌드 보너스에서 집중 탐구하는데, 예, 추천에 자신 없다면 퓨처넷에 투자하세요라고 조금, 음, 자극적으로, 어, 문구를 써가지고 제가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읽으셔가지고, 어, 이 사업에 같이 동참을 해주셨는데, 예, 조금 더, 아, 조금 더 많이 좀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예, 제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음, 항목을 한번 봐볼게요. 프렌드 보너스 보시면 구조는 삼삼 매트릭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삼삼 매트릭스 구조로 되어 있고, 어, 본인 기준으로, 어, 본인 다음 단계가 세, 세 명, 그 다음 단계가 또 아홉 명, 이렇게 삼 곱하기 삼으로 늘어나는데, 어, 우선순위 배열, 배열 순위는 자동 배열입니다. 그냥 뭐 스피로바든, 어, 스피로바든 아니면 본인이 직접 추천을 하든, 그리고 하부에서 뭐 추천을 하든, 어, 똑같이 그냥 똑같은 순서에 의해서 자동 배열되고요. 어, 순서는 왼쪽 우선, 왼쪽 우선, 같은, 같은 줄이면 왼쪽 우선 순위가 배열이 됩니다. 그리고 프렌드 보너스는 총 본인 기준으로 십 단계까지, 어, 십 단계까지 본인의 프렌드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프렌드 트리라고 그러는데, 어, 트리가 무지, 무제한으로 주시는 게 아니고 본인 기준으로, 어, 삼삼 매트릭스의 십 단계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요 부분은 일단 생략을 하고요. 제 블로그에 좀 더 많, 많은 내용이 있으니까 제 블로그에 한번 내용을 봐볼게요. 음, 어, 제 블로그에 보시면 어, 프렌드 보너스의 특징은 어, 본인이 퓨처넷에 구매한 총 여섯 가지 매트릭스가 있어요. 보시면 어, Friend Tree back office란에 들어가시면 총 여섯 가지의 어, 멤버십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여섯 가지 매, 매트릭스를 구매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어, 하, 각 하나하나 하나하나당 본인의 퓨처넷에 자리가 부여됩니다. 어, 이 자리는 회원 가입순이 아니라 제가 이 십 달러짜리를 사야지, 구매를 해야지 어, 그 매트릭스 안에 자동 배열이 됩니다. 그리고 결제 수-, 그 말은 뭐냐면 회원을 암만 빨리 가입해도 회-, 멤버십을 가-, 그 구매를 하지 않으면 본인의 자리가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무료 회원들은 자리가 없다는 겁니다. 어, 자기가 자리가 생겨야지 그 후순위로 배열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본인의 직추, 직추들이나 spillover들이 발생을 합니다. 음, 어, 십 달러짜리 이제 매트릭스를 클릭하시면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삼 곱하기 삼의 매트릭스가 어, 본인에게 어, 자리가 주어지며 어, 여기서 이제 본인의 직추 아니면 spillover, 그 다음에 뭐 본인 하부에서 퍼지는 그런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채워질 때마다 이 한 자리에 십 달러에 십 달러 자리에 오 퍼센트씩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영 점 오 달러씩 들어오겠죠? 그리고 채워지는 순서는 본인 기준으로, 본인 기준으로 왼쪽 우선입니다. 왼쪽 우선. 일 번, 이 번이 아닙니다. 일 번 다음에 같은 줄 이 번, 삼 번이 채워지고요. 첫 번째 줄 다 차면, 다 차면 두 번째 줄 일 번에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에 일 번, 그 다음에 삼 번에 일 번, 이렇게 자동 배열됩니다. 자기가 이렇게 뭐, 뭐 본인이 이렇게 클릭해서 여기다 회원 가입시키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일 번에 이 번, 이 번에 이 번, 삼 번에 이 번, 그 다음에 일 번에 삼 번, 이 번에 삼 번, 삼 번에 삼 번에 다 차면, 다 차면 이제 다음 줄에 어, 삼 단계 일 번에 일 번으로 찹니다. 이런 식으로 왼쪽, 왼쪽 우선 배열, 그 다음에 같은 항목, 같은 줄, 같은 줄로 배열되면서 어, 자동 배열이라 이거 누구 하나 빼먹지 않고 꽉꽉 차게 되어 있고요. 현재 보이시는 화면에 보시면 녹, 가운데 녹색점이죠. 녹색점. 녹색점이 있는 사람이랑 녹색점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는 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저를 기준으로 녹색점이 있는 사람들은 음, 다 제가 직접 추천한 직접 추천인입니다. 근데 이 자리는 보시면 어, 실제, 실제 화면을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 이제, 이제 제가 구매한 매트릭스 여섯 개가 활성화되어 있고요. 어, 십 달러짜리, 예, 지금 매트릭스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저를 기준으로, 저를 기준으로 항상, 어, 제 하부 이제 매트릭스 안에 채워진 사람이 보이고요. 현재는 총 삼백육십칠 명 있습니다. 삼백육십칠 명. 삼백육십칠 명 있고, 음, 좀 전 그림과 같이 이제 밑에 이제 파트너들이 있는데, 보시면, 어, 가운데 점 있는 사람들이 제 직접 추천이고 나머지는 제 직접 추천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를 기준으로 한 자리가 찰 때마다 이 자리 매트릭스 가격이 오 퍼센트씩 나온다고 그랬죠. 그러면 저는 지금 벌써, 어, 삼백육십칠 명 자리값을 벌써 받은 거겠죠? 삼백칠십, 삼백육십칠 명 곱하기 영 점 오 달러면 얼마죠? 잠시만. 예. 십 달러 매트릭스에서 삼백육십칠 곱하기 영 점 오 달러는 백팔십삼 달러를 벌써 받았네요. 어, 이거 한번 받으면 끝이고요. 어, 프렌드 보너스는 일단 십 레벨까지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어, 음, 보시면 총 계산을 하면, 어, 이건 십 달러, 십 달러 친구 트리 구조고요. 어, 일 단계에서 총 십 단계까지 총, 총 자리값은, 총 자리값은 팔만 팔천 자리, 팔만 팔천오백칠십이 자리네요. 이, 여기가 다 찼을 때, 어, 절반이죠. 영 점 오 달러니까 사만 사천이백팔십육 달러를 제가 받을 수 있고요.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원화로 따지면 한 오천삼백만 원 정도 되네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거 뭐 십 달러, 뭐 십 단계까지 차는 거는 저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 뭐 십 퍼센트만 차도 되고요. 아니면 적어도 일 퍼센트만 차도 됩니다. 어. 십 달러 내고, 그렇잖아요. 십 달러 내면 만 원인데, 만 원 내고 뭐 백 퍼센트 차면 오천삼백만 원이지만 그렇잖아요. 뭐 십 퍼센트만 차도 오백삼십만 원인데 작은 돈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 일 퍼센트만 차도 오십삼만 원입니다. 오십 배가 넘는데요. 음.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제일 중요한 이제 퓨처넷의 핵심 포인트는, 투자 포인트는 어, 빠른 자리 선점입니다. 빠른 자리 선점. 어, 어차피 똑같은 지금 이 삼백육십칠 명 모두가 어, 똑같이 십 달러씩 내고 결제를 하-, 했어요. 하지만 누구냐면 결과들은 다 다르죠. 이분이 왜 여기, 여기 저, 예, 저희 파트너인데 이분이 왜 삼백육십칠 명 중에 이 자리에 와 있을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분은 왜 이쪽에 와 있을까? 왜냐하면 삼백육십칠 명 중에 이분이 제일 빨리 저 다음으로 십 달러를, 십 달러짜리 결제를 제일 빨리 하신 거예요. 이분이 두 번째로 빨리 했고 이분이 세 번째로 빨리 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첫 번째 사, 사람 밑으로 나머지 지금 spillover 내려간 게 백이십 명이죠. 저도 지금 삼백육십칠 명의 프렌드 보너스를 받았지만 이 사람 기준으로 예를 들어 클릭을 하면 이 사람 기준으로도 지금 어, 저희 파트너인데 백이십 명 정도가 지금 벌써 본인 파트너 생긴 거예요. 하지만 이분은 한 명도 보-, 본인 추천인이 어, 여기 있네요. 직접 추천인이 여기 한 명 있죠. 하지만 이 사람은 프렌드 보너스 다 받았습니다. 이미 다 받았습니다. 음, 신기하죠? 이래서 그냥 먼저 빨리 결제하는 사람이 갑입니다. 그냥. 그리고 본인 이제 추천이 본인 이제 파, 스폰서 위, 스폰서가 아직 뭐 exclusive고 자기는 이제 사파이어랑 골 뭐 로얄 가고 싶은데 어떡하냐 막 그러신 분도 있는데 스폰서 설득해서 같이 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어떤 분들은 이제 자기가 이제 스폰서 역전하는 줄 알고 나중에 들어온 줄 알고 이제 먼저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분리됩니다. 분리돼요. 그 사람 이제 그 오버, 오버된 스폰서를 넘어선 자리 값에 대해서는 서로 분리가 돼서 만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왕이면 같이 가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지금 십 레벨 이게 매트릭스가 이게 십, 십 레, 이거 십, 음, 잠시만요. 매트릭스가 십 달러짜리만 있는 게 아니라 총 여섯 개가 다 이제 각각 작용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십 달러짜리는 한 자리에 영 점 오 달러지만 천 달러짜리 같은 경우는 크겠죠. 이 한 자리에 얼마입니까? 한, 한 자리에 오십 달러죠. 오십 달러. 한 자리 찰 때마다 오십 달러 들어옵니다.
이분은 <laughs> 이분들 지금 첫 번째 분들은 벌써 밑에 지금 다 거의 삼십 명 이상씩 자기 파트너가 생긴 겁니다. 하지만 본인이 직접 뽑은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다 그냥 이 사람 결제 빨리 해가지고 이 자리에 차-, 차지해서 있는 겁니다. 그럼 이분도 어, 이 사람에 대해서 다 오십 달러씩 다 받은 거예요. 그쵸? 보이시죠? 근데 여기 지금 직접 추천이 두, 두 분이시네요. 근데 나머지 다, 어, 파트너가 생기는 겁니다. 네, 기가 막히죠? <laughs> 그냥 결제 빨리 하셔서 좋은 자리, 예, 하시는 게 답이고요. 음, 퓨처넷이 부각된 거는 뭐냐면 결론적으로는 퓨처 애드 프로, 퓨처 애드 프로에 보시면 출금액의 오 퍼센트가, 음, 출금액의 오 퍼센트가 퓨처넷 계정 업그레이드 비용으로 강제로 쓰입니다. 그걸 보여드릴게요. 퓨처넷은 보안이 좋죠, 참. 아주 마음에 듭니다. 현재 보이시는 화면이 퓨처 애드 프로인데요. 음, 여기 출금 부분을 한번 봐-, 볼게요. 출금 부분을 보면 비즈니스 항목에 Payout, payout을 보시면 어, 보이시죠? 여기 지금 어, 오 퍼센트, 퓨처넷을 위한 오 퍼센트라고 어, 삼십칠 달러를 출금 신청을 하면 여기 오 퍼센트가 퓨처넷 계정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이 중에 삼십칠, 오, 오 달러 중에 뭐 수수료 사 달러 빠지고 삼십일 달러 출금되는데, 이 오 달러씩 계속 빠져가지고 음, 어디로 가냐면 퓨처넷 커미션 항목에 보시면 업그레이드 계좌, 출금이, 출금이 안 되는 업그레이드 계좌, 현재 업그레이드 계좌에, 어, 백이십칠 달러가 쌓였습니다. 다음 사파이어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은데, 어, 업그레이드 계좌에 이제 자동적으로 차곡차곡 쌓이면서 어, 로얄된, 로얄이 됐다 하더라도 다시 십 달러짜리부터 재구매가 됩니다. 재구매가 돼서 뭐 십 달러, 이십오 달러, 뭐 오십 달러 이렇게 차례차례 재구매 되는데, 어, 예전에는 그 분신트리라고 해가지고 보시면 현재 제가 이십오 달러랑 오십 달러에는 제 분신트리가 있는데, 분신트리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배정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개가, 원트리가 이거고 원트리가 이겁니다. 이거고 이 안에 이제 분신트리가 하나 생기는 건데, 여기서도 제, 어, 친구 보너스가 생겨요. 갖고 분신트리에서도 따로따로 발생했었는데 지금 여기서 발생되는 친구 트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자리값만 하나 채워주는 거고 거기에 대한 보너스만 받는 거고 친구 보너스나 매, 매칭 보너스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에 뭐 이런 게 이런 여럿이서 퓨처 애드프로를 많이 하면 결론적으로 퓨처 애드프로 하는 사람들은 어 누구나 다 퓨처넷에 결, 로얄을 결제를 안 해도 로얄로 갈 수밖에 없을 거고, 어 먼저 이제 결제해놓고 선점해서 기다리면 아까처럼 자리, 자리가 중요하니까 먼저 결제해서 기다리면 아, 아주 나중에 다 한 일, 이 년 후면 어, 이렇게 보시면 제가 원하는 그림이 이겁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은 현재 보이시는 화면이 이제, 어, 로얄 트리 천육백팔십오 달러를 모두 다 결제한, 모두 다 결제한 로얄 멤버의 수익 구조인데, 어, 일 단계부터 이제 팔 단계까지, 예, 십 단계까지 총, 어, 다 찬다고 하면, 어, 이 돈만 여섯 개가 통이 다 매트에서 다 차면 구십억입니다. 구십억. 아, 이백만 원 내고 구십억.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십 단계까지 다 차는 거는 바라지도 않고요. 솔직히 어, 십 퍼센트만 차도 구억이고요. 그 다음에 일 퍼센트만 차도 구천만 원입니다. 예, 구천만 원입니다. 음, 지금 퓨처 애드프로가 너무 잘 되고 있고 아직 뭐 결제하신 안 하신 분들도 많고 아직 안 하신 분들 퓨처넷이랑 퓨처 애드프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기회는 실질적인 사업의 시작은 내년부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올 한해 그 남은 기간 동안 저희 일백클럽 식구들 열심히 해서 음, 지금 한 명이 만 명이다 <laughs> 생각하고 같이 열심히 해서 내년 이천십칠 년도에 모두 다 하루에 일백 클럽 다 달성했으면 좋겠네요. 아, 말이 너무 길어졌죠? 아, 이상으로 어, 퓨처넷의 프렌드 보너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